박성수, 한마음 정영희, 스나이퍼 백선수.
여자 D그룹 17조 유달탁구 D 박유정, 광주 여성탁구연맹 김동숙, 고창탁구클럽 김동숙, 이슬기 선수대기석으로 오세요. 영화 광주 여성탁구연맹 신유숙, 고창탁구클럽 선수대기석으로 오세요. 탁구클럽 최다솔, 광주 우리탁구클럽 B 박소연, 김택수 탁구클럽 B 김선아, 최다솔, 박소연, 김선아 선수대기석으로 오세요.
부터 호명하시는 분들 안 나오시면 기권 처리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핑퐁 스토리
화이팅!
이길순 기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차분해요, 차분해. 여기도 아야.
18조 신유숙, 신유숙, 18조 신유숙. 심판님들 오다지 확인 좀 해주세요. 신유숙이 어디 계신지 오다지 확인 좀 해주세요.
오, 서브가 예술이네. 화이팅, 화이팅! 오, 계속 올리시네요.
여자 D그룹 20조 광주 여성탁구연맹 박은영, 박정은, 차정민, 박은영 선수대기석으로 오세요.
차분히 하세요, 차분히. 어디 계세요?
황성일, 정선기, 양.
얘 좀 템포를 죽여도 천천히 해요. 너무 빨라. 바로 죽여요.
정성기, 황성일.
공격! 나이스!
부영 웰빙 한혜숙, 한혜숙 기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이스 서브. 하나.
윤호탁
오늘 좀 차분히. 차분히. 한숨 쉬, 숨 쉬고. 나이스.
집중. 하나, 리시브. 아니, 이거 좀 카메라 좀 찍었으면 좋겠는데.
아까비.
나이스 서브.
아, 우리.
용산탁구 이희경, 정윤희, 최유정, 이희경 선수대기석으로 오세요.
나이스.
여자 D그룹 22조 비르탁구 박선미, 남아플러스 박선미, 박경은, 양소진 선수대기석으로 오세요.
화이팅!
나이스.
여자 D그룹 23조 남아플러스 천미혜, 드림동호회 박용, 오주연 선수대기석으로 오세요.
라켓 스윙 쭉.
나이스.
여자 D그룹 24조 개인 김형란, 순천 신양탁구클럽 하정숙, 최타걸장, 유란희, 김영란, 하정숙, 유란희 선수대기석으로 오세요.
그렇지. 야, 너 집중해. 지금 너 웃을 때가 아니야.
여자 D그룹 25조 개인 오미애, 순천 신도희, 김재은 선수대기석으로 오세요.
여기서 때리고 좀 먹고. 아, 아까비.
좀 더 과감히 때려, 좀 더 과감히. 너 신경 쓰지 말고 끝나죠.
나이스.